네, 그 다음 37번 또 가볼게요. 자, problems often arise. 자, 문제는 종종 뭐 하더라? Arise 하면은 일어나다, 동의어는 happen, occur 정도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1배속으로 들으시는 분이 별로 없으시죠? 그 아까 그 꽃게 친구 말고는요. 그 꽃게 친구는 0.75배속으로 듣거든요. <laughs> 네, 그 친구 말고는 다들 뭐 1.5배속에서 뭐 그냥 빠르면 2배속으로 듣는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제 거 검토할 때는 1.5배속에서 1.75배속으로 듣거든요. 그러니까 뭐 재생 속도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평소에는 현강을 할 때는 말이 되게 빠른 편이에요. 근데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좀 말이 느려지더라고요. 이제 집에 있고 좀 편안한 공간이다 보니까 말이 느려지는 것 같더라고요. 어떤 학원생이 저한테 피드백을 줬어요. 아, 이 선생님이 현강에서는 말이 되게 빠르신데 <laughs> 뭐야, 유튜브에서는 유난히 이상하게 평소보다 좀 말이 좀 느린 편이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유튜브의 장점이 뭡니까? 우리가 툴을 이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뭐 배속이라든지 아니면 건너뛰기라든지 그런 것들을 잘 알차게 활용하십시오. 디지털 세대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 활용하세요. 있다 있는데 어디다 써먹을래? 어? 그쵸. 있는 거 어디다 써먹을 거야? 그래서 문제는요, 종종 일어나더라. 자, 언제? 자, if an exotic species. 자, exotic 하면은 원래 이국적인이거든요. 이 ex가 이제 아웃인 거잖아요. 이제 뭔가 우리 무리에 있는 것과는 좀 달라. 그러니까 새로운 것이 out, 바깥에서 들어온 거니까 이국적인 겁니다. 그다음에 exotic species 하면은 그러니까 즉 외래종, 그렇죠? 이제 외래종. 만약 외래종이 갑자기 도입된다면, 그래서 introduce가 이제 소개하다니까 뭔가 새로 들어오는 거죠. 소개하는 거니까 도입하다까지도 알아두십시오. Introduce가 이제 소개하다보다 도입하다로 더 많이 나올 거예요. 알아두세요. 그래서 만약 외래종이 갑자기 도입된다면 어디에? 생태계. 이러고 끝났어. 그러면 이제 무슨 내용이 나올까? 뭔가 이제 아, 외래종이 뭔가 새로 도입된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B번을 보면요. 자, Britain's red and grey squirrels provide a clear example. 그래서 그 영국의 이 붉은색 그리고 이 회색, 자, squirrel 하면은 다람쥐거든요. 이 다람쥐가 제공하더라. 이 분명한 예시를요. 이제 그 외래종에 대한 이제 예시를 얘네가 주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when the 이제 다람쥐로 예시를 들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when the gray arrived from America. 그래서 그 회색 다람쥐가 도착했을 때 그 미국으로부터 1870년대에 그 두 개의 그 다람쥐 종은요, competed, 경쟁했겠죠. 뭐를 위해서? 그 같은 음식을 두고서 그리고 서식지를 두고서요. Habitat는 서식지입니다. 그치? 이제 원래는 빨간색이 이렇게 빨간색 다람쥐가 이렇게 살고 있었어. 이게 다람쥐입니다. 근데 갑자기 이 파란색 다람쥐가 들어오면은 얘네 원래 먹이가 있었는데 이제 얘네가 들어오는 바람에 또 같은 먹이를 두고 막 싸워야 될 거 아니냐. 그쵸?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즉 그 상황은요. 자, 얘들아 봐봐라.
보통 이제 관계대명사 이제 which 할 때 앞에 이제 선행사가 사물이거나 동물이거나 그러면 이제 which나 that이 오잖아. 근데 이제 컴마가 있다? 그치? 자, 컴마가 있어. 그러면은 선행사가 뭐가 되냐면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가 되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때 여기 which의 선행사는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both squirrel species 뭐 이 정도가 되는 거죠. 앞문장 전체가 다 선행사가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종이 같은 음식 그리고 이 서식지를 가지고 이 경쟁하는 것은요. 것은 뭐 하게 했냐면 put 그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under 하면은 under 이하의 상태에 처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석을 들어봐봐. 자, 즉 뭐야, 같은 음식을 두고 그 경쟁을 했는데 그 상황은 그 원래 살고 있던 native가 원주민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살고 있던 이 빨간색 그 다람쥐의 population 하면은 원래 인구니까 여기선 동물로 쓰였으니까 개체수 정도가 되는 거겠죠. 원래 살고 있던 빨간색 다람쥐의 개체수가 뭐한 상태에 있는 거야? 압박받는 상태로 놓여져 있는 거겠죠. 그렇죠? 얘네는 지금 압박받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겠죠. 그렇죠? 갑자기 이 외래종이 들어오는 바람에 그 파란색 다람쥐가 들어오는 바람에. 그쵸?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먹이를 빼앗기니까. 자, 그 다음에 A번 볼게요. The gray had the edge because it can adapt its diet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회색 이제 다람쥐는요. 가진데 뭘 가진 거야? edge가 물론 모서리라는 뜻도 있지만 우위입니다. 우위. 우위 알아두세요. 이거 토익에서도 좋아해요. 자, 이 뭐야, 회색 다람쥐는 우위를 가진대. 우위를 가진다. 왜냐하면 it can adapt. 그것은 적응할 수 있거든. 그것에 다이어트 하면은 우리 그 다이어트 하는 게 아니고 식단입니다. 식단. 식단에 적응할 수 있대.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it is able to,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그 회색 다람쥐는요 be able to 뭐 할 수 있대? 먹을 수 있대. 그러니까 green acorn 하면 초록색 도토리니까 즉 덜 익은 거죠. 설익었다는 얘기죠. 우리 그 초록색 사과는 덜 익은 거잖아. 그러면 익었을 때 빨간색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green acorn 하면 덜 익은 도토리를 먹을 수 있대. 반면에 빨간색 다람쥐는 can only digest, 오직 소화할 수 있대. 뭐만? Mature 하면은 성숙한, 즉 익은 거거든요. 오직 그 익은 도토리만 소화시킬 수 있대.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회색 다람쥐가 살아남는데 더 유리한 거겠지. 그치? 그래서 within the same area forest. 그래서 그 숲의 그 같은 영역 안에서 A gray squirrels, 그 회색 다람쥐는 can destroy 뭐 할 수 있어? 파괴할 수 있죠. 그 음식 공급을요. 뭐 하기 전에? 그 빨간색 다람쥐가 even have a bite, 한 입을 물기도 전에.
그쵸? 이게 맞는 거죠. 한 입을 물기도 전에. Bite 하면 한 입입니다. 한 입. 한 입을 물기도 전에 음식 공급량에 있어서 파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grays, 그 회색 그리고 뭐야, 다람쥐는요 또한 뭐 할 수 있어? 살 수 있대요. 어떻게? 더 조밀하게 살 수가 있대. 그러니까 모여서 더 살 수가 있대요. And in varied habitats, 그리고 다양한 서식지에서 아무 데서나 잘 산대요. So 그래서 have survived, 그래서 살아남았죠. More easily, 더 쉽게요. 언제? Woodland has been destroyed, 산림이 파괴되어졌을 때도 더 쉽게 살아남았다고 합니다. 어디서든 잘 사니까. So as a result, 그 결과로 그 빨간색 다람쥐는요 has come close to, 자, 뭐 할 위기에 가까이 처했냐면 멸종 위기에 가까이 처하게 된 거죠. 어디에서? 영국에서요. 그러니까 BAC가 정답이 되는 거네요. 이해되시죠? 네, 수고하셨습니다.